평화가 있었더라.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이스라엘을 다스렸으되 해마다 베델과 길갈과 미스바로 순회하여 그 모든 곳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렸고 라마로 돌아왔으니 이는 거기에 자기 집이 있음이니라. 거기서도 이스라엘을 다스렸으며 또 거기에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아멘. 음. 오늘 본문은 우리 생명의 삶에서 하고 있는 매일 큐티 오늘 본문입니다. 생명의 삶 이월달 본문이 지금 사무엘상을 쭉 해나가고 있는데요. 이 사무엘이라는 한 사람, 이 사람은 너무도 유명한 탄생 이야기부터 시작해서 죽음의 이야기까지 다 그려져 있는 사람이죠. 특별히 사무엘은 이 사사의 마지막 사사입니다. 사무엘을 사, 사무엘로 인하여 사사 시대가 끝나고 이제 사무엘에 의해서 사울 왕이 이제 그 기름 부어져서 왕조 시대가 열리게 되어지게 되는데, 곧 사사의 마지막 시대의 마지막 사사가 사무엘입니다. 근데 이 사무엘은 어, 이 성경에서 탄생부터 죽음까지 쭉 기록하고 있는 몇 안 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특별히 사사들에 대해서는 탄생부터 죽음까지 기록한 사람은 이 사무엘이 유일한 사람이기도 합니다. 이 사무엘상 앞에 이 사사기에 나와 있는 그 사사들을 보면 탄생 이야기 이렇게 자세히 기록되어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사무엘이 특별히 마지막 사사로 그렇게 기록되어진 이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사무엘은 사무엘은 예수 재림 이 땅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표상으로 성경은 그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이 땅에서 무슨 일을 할지, 어떻게 태어나서 무슨 일을 할지를 미리 보여주고 있는 인물이 사무엘입니다. 특별히 이제 오늘 우리가 큐티하게 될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 이 앞에 무슨 일이 있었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엄청난 사건이 일어났었습니다. 언약궤를 블레셋에게 빼앗겼다가 그것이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돌아오고 나서 사무엘이 미스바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모여라 라고 명령하고 그곳에서 이 성회를 엽니다.
회개의 성회를 열죠. 이스라엘의 그 언약궤를 잃어버린 것은 우리의 죄 때문이다라고 이 원인을 진단하고 대회개의 역사, 회개 성회를 열게 됩니다. 그, 그 회개 성회를 열고 있는 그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스바에 모여 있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이 블레셋 군인, 블레셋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쳐들어오죠. 쳐들어옵니다. 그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을 때 그 블레셋을 물리친 분이 누굽니까? 하늘의 번개를 번개를 내리셔서 블레셋 군대를 하나님께서 물리치십니다. 이때 당시에는요, 왜 블레셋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계속해서 괴롭혔냐면 그 블레셋이 공격해 올 때마다 대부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패배합니다. 패배하다가 아, 특별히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사사를 세워서 아, 블레셋을 물리치는 역할을 하시죠. 그것이 사사기 때 보면 계속적으로 반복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왜 블레셋이 쳐들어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돕지 아니하시면 아, 그렇게 연전연패할 수밖에 없었느냐? 그 이유는요, 이 무장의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당시 블레셋 사람들은 철기로 무장했던 사람들이에요. 철기 문명이었어요. 그래서 대장간의 기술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이었고, 반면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 철기를 다룰 수 있는 기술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울 왕이 등극해서도, 사울이 군대를 꾸렸을 때도 그 이 철기 검을 가진 사람은 사울과 요나단밖에 없었습니다. 나머지 무엇을 가졌냐? 청동검을, 청동으로 만든 검을 갖거나 아니면 농기구 가지고 싸웠던 거예요. 작대기를 뾰족하게 만들어서. 그러니 이 청동기로 무장한 군대, 또 이 농기구를 가지고 나오는 군대와 철기로 무장한 군대가 맞서 싸운다면 이건 뭐 이 실력의 검술의 차이가 아니라 무기의 차이에서 연전연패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 강한 철, 철검으로 청동기로 만든 검을 검과 부딪히면 청동기가 그냥 부러져 버리고 마는 겁니다. 아무런 힘도 없이 연전연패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스라엘의 그 사사시대 때에 보면 그렇게 강력한 철기로 무장하고 또 심지어는 병거까지 있었던, 그 말이 끄는 병거까지 있었던 그런 무장한 이 블레셋 군대와 더불어 싸워 승리할 수 있는 배경이 어디에 있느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실 때, 함께 하실 때 승리하신다는 거예요. 이것은 마치요, 이 현대 전쟁에 비교하면 그런 거예요. 상대 군은 탱크와 뭐 이 뭐 이 전투기를 가지고 어 공격해 오는데 <laughs> 우리 군은 우리 우리 군은 그냥 집에 갖고 있는 엽총 하나 가지고 대적하는 거와 다를 바 없는 그런 싸움이에요. 그 질 수밖에 없는 싸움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우리의 상황이 질 수밖에 없는 그런 연약한 상황일지라도 하나님이 우리 편 되어 주실, 주실 때에 그 싸움은 승리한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스바에 모여서 자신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한 죄를 회개했을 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고 쳐들어오는 블레셋 군대를 물리쳤던 것입니다. 이것은 영적 원리가 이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은 영적 전쟁터입니다. 이 영적 전쟁터에서 우리가 어떻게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가? 그 첫 번째 단추가 회개함으로 일어난다는 겁니다. 내 안에 혹여 죄와 허물과 연약함이 없는지 살펴보아야 한다는 겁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요, 자기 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기보다는 자기가 조그만한 선행을 하고 조그만한 뭐 좋은 일을 했으면 그것을 자랑하기를 즐겨합니다. 그러나 우리 신앙인은 나의 선행과 자랑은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는 것처럼 감추어지지만 감춰야 하는 것이고, 반면에 나의 죄와 허물은 하나님 앞에 드러내야 하는 것이죠. 그럴 때 나를 통하여 누가 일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겁니다. 내가 나를 자랑할 때는 내 힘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자입니다. 그러나 나의 죄와 허물을 주님 앞에 내놓고 나는 죄인이로소이다라고 고백하고, 그리하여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라고 고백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에 하나님은 나를 통하여 일하신다는 겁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미스바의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그때 블레셋 군대가 쳐들어왔습니다. 그 모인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군대냐? 당신 군대도 아니죠. 그냥 회개하기 위하여 모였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어찌 보면 그들은 비무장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개하는 자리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셨기에 철기로 무장하고 병거로 무장했던 그 블레셋 군대를 물리치는 역사를 하나님께서 행하셨다는 겁니다. 우리에게도 그와 같은 일이 일어나길 바랍니다. 우리가 진정 이 세상에서 승리할 수 있는 첫 단추는 온전히 회개하는 겁니다. 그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나를 덮을 때에 내가 거룩해지고, 그럴 때 나를 통하여 주님이 임재하시고 나를 통하여 주님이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와 같은 우리 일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길 바랍니다. 그와 같은 일이 일어났을 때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이 이제 사무엘이 그 블레셋 군대를 쳐부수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쳐부수고 기념하여 돌을 하나 세웠는데 그 돌의 이름이 너무도 유명한 에벤에셀이라고 그런 돌을 세우죠. 이 에벤이라는 이 말은요, 돌이라는 뜻이고요. 에셀이라는 말은 그 하이에제르에서 나온 말인데 이 돕는 자라는 뜻이에요. 곧 하나님께서 도운 것을 기념하여 세운 돌이다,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전통이죠. 야곱이 어떻게 합니까? 야곱도 돌을 세우죠. 돌을 세워서 거기서 하나님 앞에 예배합니다. 그런데 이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돌을 세울 때의 특징이 뭐냐면 다듬지 않는 돌을 세웁니다. 그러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이 다듬지 않은 그 원석 그대로를 세워놓습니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하나님이 일하셨음을 그 돌을 통하여 세상에 증거하는 것입니다. 제가 이스라엘에 가서 그 이, 아, 이 뭐야 오늘 읽은 말씀에 보면 어, 이 라마로 그 이 사무엘이 돌아왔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라마가 사무엘의 고향입니다. 아, 고향이 그곳이 태어난 곳이기도 하고 또 사무엘이 어, 이 죽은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사무엘 묘지를 갔었는데, 근데 여기가 전 진짜 사무엘 묘지입니까? 그러니까 거기에 이렇게 기념 이 어, 건물을 지어놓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묘지라고 해서 그 안에 이렇게 그 해놨더라고요. 아, 근데 뭐 여러 가지 전설이 있지만 아, 유대인들이 이곳이 사무엘의 묘지일 것이다라고 아, 가장 그 이 확신하는 곳이래요. 그 안에 묘도 꾸며놓고 그랬, 그랬던데요. 이, 그러면 이 미스바에 세웠던 돌을 우리가 볼 수 있을까요? 미스바 조금 떨어진 곳인데, 그랬더니 그 저희를 안내하는 그 이 가이더가 아, 그 이 유대인이면서 아, 기독교로 개종해서 목사가 되신 분인데, 그 Messianic Jew라고 해서 이제 그분이 그 하시는 말씀이 구약 시대 때 야곱이나 이분들이 세웠던 돌들은 발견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발견할 수가 없다. 왜 발견할 수 없냐 그랬더니 구분이 안 된다는 거예요. 구분이. <laughs> 뭐 이렇게 특별히 이렇게 사람들이 세운 돌은 그렇잖아요. 뭐 광개토왕비 그러면 돌을 잘 다듬어서 걷다 글을 써서 이것이 그때 세운 비석임을 분명히 알게 해놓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세운 돌은 구분이 되지 않는 겁니다. 구분이. 분명히 에벤에셀이라는 돌을 세웠는데 후대에 구분이 되지 않는 겁니다. 왜일까? 저는 이 에벤에셀을 비롯한 돌의 이야기를 보면서 왜 이스라엘 사람들은 거기에 분명히 하나님이 일하셨다고 하면서 돌을 세웠는데 거기다가 후대에 몇천 년이 지나도 알아볼 수 있, 있도록 글을 새겨놓거나 어떤 표시를 해놓지 않고 그냥 자연석 그대로 놔뒀을까? 저 나름대로의 생각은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그 돌 안에만 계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믿음이 있는 그 모든 영역에 하나님이 임재하신다는 것이죠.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요, 일하시면서도 자신을 나타내 보이지 않습니다. 오늘 읽은 이 미스바 전쟁에서도 보면 하나님께서 어떤 형상을 가지고 나타나 보이지 않습니다. 번개로 그 블레셋을 물리치고 또한 그 벌레 번개로 앞장서 나아가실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쫓아가 블레셋을 물리치죠. 당신의 형상을 한 번도 보여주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일하시고 있음을 사람들이 알게 하신다는 것이요. 무엇을 통해서 그러면 그것을 볼 수 있습니까? 믿음의 눈으로. 회개한 자가 믿음의 눈으로 볼 때 하나님이 일하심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곧 하나님은 돌에 어떤 비석을 세워서 우리의 눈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음의 눈이 열릴 때 하나님이 일하심을 볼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그와 같은 일이 일어나길 바랍니다. 그래서 내 안에 이 에벤에셀이라는 그런 돌이 내 안에 세워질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무엇을 통해서? 믿음을, 믿음을 통해서. 늘 하나님이 나를 돕는다라는, 하나님은 나를 돕는 분이다라는 그런 믿음이 내 안에 세워진다면 그것이 에벤에셀이 되어질 것입니다. 그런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렇게 믿음을 세워놓은 놓은 그 이스라엘, 그리하여 그곳이 다시 이스라엘이 회복되어지죠. 잃었던 땅을 찾습니다. 잃었던 땅을 찾고 다시 이스라엘의 평화가 오게 되어집니다. 그 평화가 온 이후에 사무엘이 한 일이 있습니다. 사무엘은 어떤 일을 합니까? 사무엘은 십오 절에 보면 사는 날 동안에 이스라엘을 다스렸을 때 해마다 베델과 길갈과 미스바로 순회하여 그 모든 곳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렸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사무엘이 여기서 다스렸다라는 이 말은 왕과 같은 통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기서 다스렸다라는 것은 사사의 일을 행했다라는 겁니다. 이 사사라는 말이 뭐냐면요, 어, 이 재판관의 역할을 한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사무엘은 이스라엘 전역을 다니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는 것을 권면하고, 그렇게 살도록 권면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것을 재판하는 이런 일들을 사무엘이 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말을 뒤집으면 이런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는 전국을 다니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했다라는 겁니다. 우리에게도 이것은 필요한 일입니다. 내 삶의 모든 영역에 하나님의 말씀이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잘 살펴보아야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사무엘은 자기의 집 라마로 돌아와서 그곳에서도 이스라엘을 다스렸다라고 얘기하는데요. 여기서 왕과 사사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왕은 자기 군대를 만듭니다. 또한 왕은 자기 왕궁을 만듭니다. 또한 왕은 자기를 도울 수 있는 신하들을 거느립니다. 그로 인해서 왕은 자기 백성들에게 세금을 거둡니다.
그런데 사사는요, 그 어떤 것도 하지 않습니다. 사사는 자기 집에 머뭅니다. 자기 집을 왕궁으로도 꾸미지 않습니다. 그냥 평범한 서민이 사는 그런 집이에요. 그런 집에서 그 백성들과 똑같은 환경에서 살아갑니다. 어떤 신하도 거느리지 않습니다. 세금도 거두지 않습니다. 자기가 키우는 목, 어, 목, 어, 그, 이, 어, 목축업을 통해서 먹고 사는 겁니다. 그러면서 무엇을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세상에 전한다라는 겁니다. 이 사사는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이 사사는 자기의 형편과 처지를 위하여 하나님을 사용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온전히 나의 삶 전부도 하나님께 맡기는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이와 같은 도전이 있게 되길 바랍니다. 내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며 사는 인생이 아니라 나의 삶 모든 영역들을 사무엘처럼 하나님께 맡기고 믿음의 눈으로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길 바랍니다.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어질 때 하나님은 나를 돕는 자, 그래 내 안에 에벤에셀이 세워지는 놀라운 축복이 임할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 아버지 하나님,